좀 됐어요? 자, 저희 K뮤직 병아리 회원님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휴, 자, 오늘 이렇게 뭐야 우리 K뮤직에 또 이쁜 여사님들이 쭉 나오셨는데, 아, 어느 때보다도 저희 K뮤직이 더 빛이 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 혹시 여기 파티홀이거든요. 저희 K뮤직 파티홀인데 여기 나와서 연주해 보신 적 있어요?
없어요.
없죠? 한 번도 없지요? 있어요? 없지요? 네, 다 없을 거예요. 여러분들은 예, 계속 교습실 안에서만 이렇게 공부를 하셨는데 모처럼 여기 큰 마당으로 한번 나와봤습니다. 우리 회원님 여기 K뮤직 오신 지가 얼마나 됐죠? 예, 일주일이요? 일주일. 오, 일주일 만에 여기 저기 뭐야 우리 저 파티홀에 나오셨네. 어디 저 다 뭐야 이제 한 보름 됐죠? 네? 아니야, 이분은 한 달 되셨구나. 한 달, 예, 한 달 되셨구나. 이분도 한 달 되셨죠? 한 달이요. 예, 한 달 되셨죠? 다. 여기 한 달 이상은 안 되는데. 맞죠? 아, 예. 예. 하여튼, 예, K뮤직의 병아리 회원님 여러분, 예, 상당히 예쁘고 또 열심히 또 안에서 연주하시는데, 공부하시는데, 오늘 모처럼 이렇게 우리 파티에 나와서 한번 이렇게 또 안에하고 바깥에하고는 달라요. 많이 다릅니다. 기분부터가 다르고 또 음악 자체가 또 뭐야 음량 이 저기 뭐야 우리 반주기 소리라든가 이 오디오 소리가 전혀 다릅니다. 그래서 여기서 한번 멋있는 한 연주 한번 네, 제가 네, 듣고 싶습니다. 하여튼 멋있는 연주 부탁드리겠습니다. 선생님 출발하시죠.
네. 네. 둘, 셋, 넷. 넷, 둘, 셋, 넷. 넷, 둘, 셋, 넷.
셋, 둘, 셋, 넷. 셋, 둘, 셋, 넷. 셋, 둘, 셋, 넷. 셋, 둘, 셋, 넷. 셋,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아이고, 잘하셨습니다. 아이고, 오늘 첫날.